안녕하세요, 여러분. Retrend Realty의 Broker Record 이세윤입니다. 오늘은 TREB에서 발표한 4월 마켓 데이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전체 마켓의 Snap shot, 그리고 토론토를 중심으로 동쪽 Durham region의 Ajax, Oshawa, Whitby, 서쪽 Halton의 Oakville, Burlington, Milton, Peel 지역의 Mississauga, Brampton, 그리고 북쪽의 Aurora, East Gwillimbury, Newmarket, Markham, Richmond Hill, Vaughan 등의 지역의 number of sales, 거래량이죠. Average price, median price, HPI index, new listings, active listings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비교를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첫 번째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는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데이터는 지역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기 원하시는 neighborhood의 동향과 지역의 동향이 다를 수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지금 현재 마켓은 아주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5월에도 충분히 4월과 다른 모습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비교는 전체 마켓의 Snapshot을 제외하고는 가능하면 작년과는 비교하지 않고 이번 1분기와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서론이 길었는데요. 2022년 4월 마켓 데이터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 마켓 Snapshot입니다. 첫 번째로 거래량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 41%, 저번 달과 비교했을 때 27% 하락한 8,000채였지만 사실 이 숫자는 절대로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 작년과 이번 1분기의 판매가 워낙 기록적으로 높았기 때문에 낮아 보일 수는 있지만 이 정도의 숫자는 아주 healthy한 숫자입니다. 두 번째로는 New Listings 양입니다. 4월 새롭게 올라온 listing 양은 18,000채로 작년에 비해 12%, 전달에 비해 8%가 줄었습니다. 이미 거래량과 new listing의 양의 격차로 고개가 갸우뚱해지셨을 것입니다. 거래량은 41% 그리고 27% 하락했는데 새롭게 올라온 listing은 12%, 8%밖에 줄지 않았다? 아마도 이는 마켓이 slow했다는 것을 의미해 보이죠. 그럼 조금 더 알아보기 위해 Active Listing 양을 보겠습니다. Active Listing 양은 작년에 비해 12% 상승, 저번 달에 비해 29% 상승한 13,000채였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지표만 보더라도 4월 한 달은 전체적으로 slow한 것이 눈에 띄게 보입니다. 가격은 작년에 비해 15% 올랐지만 3월에 비해선 3% 하락한 125만 4천 불이었고요. Average DOM, 즉 집이 팔리기까지 걸린 시간도 작년 10일, 3월에 8일에 비해 소폭 상승한 11일이었습니다. 자, 이제 416 지역과 905 지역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416 지역의 detached 는 3월 192만 불에서 4월 194만 8천 불로 약 1% 상승, 세미는 3월 154만 5천에서 4월 149만 5천 불로 약 3% 하락, 타운은 3월 111만 7천에서 4월 108만 7천 불로 3% 하락, 콘도는 3월 83만 1천 불에서 4월 82만 불로 1% 하락했습니다. 905 지역은 detached의 경우 3월 163만에서 4월 152만 7천 불로 6% 하락, 세미는 3월 120만 불에서 4월 111만 불로 8% 하락, 타운은 3월 108만 불에서 4월 99만 7천 불로 8% 하락, 콘도는 3월 76만 불에서 4월 72만 불로 5% 하락했습니다. 확실히 이자 상승과 엔데믹으로 접어들면서 905 지역과 416 지역의 차이가 벌어지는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각 지역의 상황을 볼 차례인데요. 모든 지역은 한 달의 총 거래량, Active Listing, New Listing, 마켓의 판매 트렌드를 보고 Average Price, HPI index로 가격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etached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브램튼과 미시사가가 속해 있는 Peel 지역입니다. 거래량은 브램튼의 경우 3월에 이미 flatten 되면서 4월에 20% 떨어진 368채를 기록했고, 미시사가의 경우 3월까지 계속해서 오르다가 4월에 229채로 32% 하락했습니다. 그럼 active listing은 어땠을까요? 지난 3년간 역대급으로 높은 active listing 양인 691채였습니다. 미시사가는 3월 299채에서 4월엔 30% 오른 389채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new listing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램튼은 3월에 비해 소폭 오른 1080채, 그리고 미시사가는 3월에 비해 10% 오른 544채를 기록했습니다. 그럼 가격은 어땠을까요? 우선 average price입니다. 미시사가는 3월에 비해 소폭 상승한 177만 불이었고, 브램튼은 1월부터 꾸준히 떨어져서 4월의 average 가격은 147만 불을 기록했습니다. 그럼 median price를 보겠습니다. Median price는 미시사가의 경우 2월부터 시작해 3월, 4월 계속 떨어지는 모습이고 브램튼도 같은 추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HPI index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HPI index는 브램튼의 경우 3월까지는 떨어지지 않았지만 4월 달에 들어서 4% 떨어졌고 미시사가도 3월까지는 계속해서 올랐지만 4월에 들어서면서 2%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Peel 지역 거래량과 listing 그리고 가격의 연관관계를 봤을 때는 거래량이 떨어지면서 가격이 더 떨어지기 전에 팔려는 모습보다는 새 listing이 오히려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버티는 형국으로 보입니다. 가격도 평균 가격과 median price로 봤을 때는 두 지역의 피크였던 1월에 비해 큰 폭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HPI index 수치로 봤을 때는 4월에 들어와서야 가격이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는 것처럼 보이니 5월이 tipping point가 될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York 지역의 New Market, Aurora, East Gwillimbury 지역입니다. 거래량부터 보자면 뉴마켓과 오로라는 3월부터 바로 거래량이 flatten 되었지만 이스트 윌림베리는 3월까지 계속해서 거래량이 증가하다가 4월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스트 윌림베리와 뉴마켓의 active listing은 12월부터 3월까지 상승하다가 4월로 접어들면서 꺾였지만 뉴마켓은 계속 증가세에 있습니다. 하지만 new listing을 봤을 때 이미 이 세 지역의 new listing 양은 내려가고 있어서 이대로 간다면 폭락으로 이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가격입니다. 우선 average price부터 보자면 오로라는 3월보다 5% 떨어진 189만 불, 이스트 윌림베리는 1월부터 3개월째 내림세에 있는데 4월은 3월에 비해 약 4% 내려간 156만 불, 뉴마켓은 2월에 피크를 찍고 3월에 이어 계속해서 가격이 떨어지는 중인데 3월에 비해 약 10%가 떨어진 138만 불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럼 HPI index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세 지역이 조금씩 다른 트렌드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스트 윌림베리는 2월에 피크를 찍고 3월에는 보합이다가 4월에는 하향세를 보이고 있고요. 뉴마켓은 3월까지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다가 4월이 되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오로라만이 유일하게 계속해서 가격이 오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방금 보셨던 average price와는 다른 모습인데요. 이는 아무래도 4월 동안 가격이 저렴한 집들이 높은 집들보다 더 많이 팔렸고 1월과 2월에 이미 새 집을 사놓은 사람들이 그 집을 closing하기 위해서 조금 낮은 가격에라도 본인의 집을 판 경우들이 많았을 것이라고 추측해 봅니다. 다음은 Halton 지역의 Oakville, Burlington 그리고 Milton 지역입니다. 우선 거래량은 세 개의 지역이 모두 4월에 들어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옥빌과 벌링턴은 3월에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늘었는데 4월로 접어들면서 옥빌은 33%, 벌링턴은 29% 떨어졌고 두 지역에 비해 3월 거래량이 소폭 상승했던 밀튼은 옥빌과 마찬가지로 33% 거래량이 하락했습니다.
Active listing은 세 개의 지역 중 옥빌이 가장 빠르게 올라가고는 있지만 2020년 7월부터 12월까지 급감했던 것에 비하면 지금의 상승이 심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벌링턴과 밀튼은 작년 12월부터 4월까지 꾸준히 상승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4월 new listing을 보았을 때 4월 거래량 하락과 함께 새로운 매물의 숫자도 줄고 있는데 그중 옥빌이 가장 샤프하게 떨어지고 있고 밀튼도 17% 감소하고 벌링턴의 새 매물도 성장을 멈추었습니다. 가격입니다. 우선 average price는 옥빌은 1월부터 꾸준하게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가장 고점인 1월에 비해 16%가 떨어졌지만 그래도 작년 12월 수준에 머물고 있고 벌링턴도 3월에 비해 8%가 떨어진 167만 불이었지만 이도 작년 12월과 같은 수준이고 밀튼도 마찬가지입니다. HPI index를 봤을 때 옥빌은 average price와 비교했을 때 3월과 4월의 트렌드는 같은 수준이었고 벌링턴의 경우 2월 피크를 찍고 3월에 이어 4월에도 계속 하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밀튼도 정확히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Durham 지역의 Oshawa, Ajax 그리고 Whitby 지역입니다. 우선 거래량은 오샤와는 가장 큰 폭으로 떨어졌고 윗비와 에이잭스는 soft landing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New listing 양은 오샤와는 떨어졌지만 다른 region과는 다르게 윗비와 에이잭스는 3월에 비해 소폭이긴 하지만 성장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르게 active listing 양을 보아도 이 세 개의 지역은 아주 날카롭게 그 양이 증가하고 있어 오늘 리뷰하는 지역 중 가장 걱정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럼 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verage price인데요. 세 개의 지역 모두 다 3, 4월이 하락세에 있고요. HPI index에도 하락한 것으로 나오긴 하지만 하락폭이 심각해 보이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York 지역, Vaughan, Richmond Hill 그리고 Markham 지역입니다. 우선 거래량은 3월에 비해 전 지역이 하락했는데 3월에 비해 Vaughan은 38%, Richmond Hill은 47%, Markham은 27%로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Active listing의 경우도 거래량과 마찬가지로 세 개의 지역이 동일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2년 동안의 active listing 양을 비교했을 때 우려가 될 만한 숫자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New listing은 다른 high earning 지역과 동일하게 거래량과 가격의 하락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보시다시피 세 개의 지역의 new listing 양이 가파르게 줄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Average price입니다. 세 개의 지역이 동일하게 3월과 4월이 연달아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마컴은 피크였던 2월에 비해 9%, 리치몬드는 6%, Vaughan은 13% 떨어진 194만 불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시다시피 이 세 개의 지역은 다른 여느 지역에 비해 가장 consistent하게 오른 지역으로 보입니다. 그럼 HPI index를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세 개의 지역이 동일한 트렌드를 보이고 있는데 세 개의 지역 모두 3월까지 가격이 상승하다가 4월부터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분명히 average 가격은 3월에도 떨어졌지만 HPI index는 그렇지 않았다고 나온 것은 두 가지 이유일 것입니다. 첫 번째는 2월에 비해 가격이 저렴한 집이 더 많이 팔렸고, 두 번째는 1, 2월에 이미 새로운 집을 구매해 놓은 사람들이 그 집을 closing하기 위해선 본인의 집을 저렴한 가격이라도 팔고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토론토입니다. 토론토 시의 4월 총 거래량은 3월에 비해 21% 떨어진 868건을 기록했고요. Active listing 양도 1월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new listing은 전달에 비해 10% 떨어진 1725건을 기록했습니다. 가격은 먼저 average price부터 보자면 2월에 피크를 찍고 3월에 떨어졌던 가격이 4월에 1.5% 상승해서 195만 불이 되었지만 오히려 HPI index는 3월까지 가격은 계속해서 성장했었고 4월에 접어들면서 보합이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detached 를 확인했는데요. 전체적으로 모든 detached market의 트렌드는 같은 시그널을 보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3월부터 이자율이 올라가면서 거래량은 떨어지고 동시에 가격이 떨어지는 듯 했고, 그러면서 대부분의 마켓에 새로 나오는 매물의 양이 하락하기 시작했고 3월의 가격은 average price와 median price를 봤을 때는 떨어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HPI index를 봤을 때 실제적으로는 떨어지지 않은 마켓이 더 많았지만 4월에 접어들면서 본격적인 가격의 하락의 시작이 시작된 것은 아니냐라는 reasonable한 질문을 던질 수 있었던 한 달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콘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콘도는 우선 다운타운인 C01과 C08 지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거래량은 C08 토론토 동쪽의 지역의 경우 44% 하락한 160건을 기록했고요. 토론토 서쪽의 C01의 경우 30%가 하락한 370건을 기록했습니다. Active listing은 1월부터 꾸준히 올라가고 있지만 팬데믹이 시작된 2020년에 비해서는 3분의 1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New listing은 4월로 접어들면서 하락세에 있고요. Average price는 두 지역 모두 3월까지 상승하다가 4월부터 하락을 시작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HPI index에 따르면 두 지역 모두 1월에 잠시 주춤한 이후로는 계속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노스 요크입니다. 영을 중심으로 서쪽인 C07 지역은 모든 지역에서 유일하게 거래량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거래량이 늘지도 않았지만 보합을 유지하면서 나머지 영의 동쪽인 C14과 C15는 두 지역 모두 거래량이 소폭 하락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Average price는 거래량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Yonge에서 서쪽인 C7 지역과 동쪽의 C14 지역은 3월에 이어 4월에도 가격이 떨어졌지만 오히려 베이뷰 동쪽의 C15 지역이 작년 말부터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과연 HPI index는 어떤 데이터가 나왔을까요? 3월까지는 모든 지역의 가격이 상승했지만 4월에 들면서 일제히 보합을 유지했습니다. 마켓이 일제히 멈춰서기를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에글링턴입니다. 3월까지 거래량은 올라왔지만 4월에 접어들면서 소폭 하락하기 시작했고요. Active listing도 1월부터 꾸준히 성장세에 있습니다. 하지만 average price는 1월부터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으로 보이고요. HPI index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장 steady한 마켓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음은 이토비코입니다. 거래량은 약 30%가 떨어졌고 active listing 양도 3월에 비해 4월에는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3월 77만 불에서 4월 73만 5천 불로 5%가량 하락했고 median price도 같은 마켓을 suggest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HPI index는 계속해서 보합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럼 지금 같은 마켓에서 일어날 수 있는 현상과 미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좋은 집이 잘 나오지 않는 마켓입니다. 집주인 입장에서는 그 누구도 떨어진 가격에 집을 팔고 싶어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마켓에서 나온 집들은 급하거나 꼭 팔아야 하는 사람들이 집을 내놓게 될 경우가 많은데요. 그리고 많은 경우 집을 급하게 팔아야 하는 사람들은 집을 살 때부터 좋은 집보다는 본인의 상황에 맞춰 집을 샀던 사람들이 많아 현금 보유량이 적은 사람들 때문에 마켓에 매물은 남아 돌지만 그 중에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을 찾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7월까지는 slow한 마켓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6월과 7월에 이자 상승이 예고되어 있기도 하지만 팬데믹 이후로 휴가를 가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이 이번 여름 휴가를 계획하고 있어 이번 해 여름은 역대급으로 slow한 마켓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이번 해에 콘도 실소유 매매를 계획하신 분들은 좋은 매물을 찾으셨다면 기다리지 마시고 계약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콘도 렌트값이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이는 이번 가을 resale 가격의 상승으로 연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긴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en I'm lonely in the dark, I know you are with me.